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EPD의 픽, 픽, 픽.
애청자 여러분들은 그리스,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을 알고 계신가요?
예, 한때 경제적으로 망했던 곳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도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는 고통을 겪고 있고 그리스는 조금 살아난 듯한데 그 원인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 경제가 망한 원인, 바로 통계 조작에 있었다는 거죠.
오호.
예를 들어 2000년 그리스 정부는요, 과도한 재정 적자로 유로존 가입이 무산될 것으로 우려되자 통계 조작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들켰으면 모르겠지만 바로 들통이 났다고 합니다.
아, 음주운전 했다가 뻥친 김호중처럼 말이죠.
아하하, 오늘 아침 그 사건이 난리가 나고 있는데 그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리스 정부가요, GDP 대비 재정적자 규모를 6%라고 발표했는데 실제 통계를 보니까 13.6%, 절반을 뚝 깎아서 발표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게 거짓말이 오래가기 힘들잖아요. 2009년 EU의 회계 실사에서 야, 니네 통계 조작한 거 아니야? 들통이 났다고 합니다. 결국 그리스 그냥 들통나고 끝난 게 아니죠. 국가 신용 등급이 추락해버리고요. 국채나 주가도 폭락해버리고요. 그리고 그리스 경제 위기가 본격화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물론 지금은 좀 살아난다는 얘기가 있긴 해요. 아르헨티나도 비슷합니다. 아르헨티나는 워낙 이 부도를 많이 맞은 나라이기 때문에 또 반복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2012년 사건은 좀 색달라요. 왜냐? 인플레이션율이요, 25%대에 일어났는데 아르헨티나 정부가 발표한 거는 10.8%밖에 안 되거든요. 고의적으로 대채무를 줄이는 그런 통계 조작도 했던 것이 들통나 버리고요. 또 앞서 얘기했던 베네수엘라. 이 석유 팔아서 엄청난 부자가 됐던 그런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경제 빈국으로 추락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2015년 물가 상승률을 141.5%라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근데 IMF가 조사해보니까 야, 니네 뭐 이게 말이 돼? IMF 조사에선 275%로 나왔어요. 이 두 배 가까이 통계 조작을 했다. 이 사실이 들통나고 말았다는 거죠.
예. 근데 숫자 가지고 조금 장난친 걸 경제 위기까지 유발했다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는요. 이게 그냥 일반 기업이나 뭐 기관 이런 데서 발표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그 숫자가 조작됐다. 이거는요. 국가 신뢰를 무너뜨린 일이라는 거예요. 그 해당 국가 국민들 정부 발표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해외, 다른 나라의 뭐 투자자들이나 기업들 그 나라에서 발표하는 거 믿을 수가 있을까요? 해외 투자나 이런 것들도 다 전면 중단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 다들 아시다시피 자본주의, 이게 신뢰를 바탕으로 움직이잖아요. 자본주의 경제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 갑자기 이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을까요? 최근 우리나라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그동안에는 통계만큼은 믿을 수 있다. 아이고, 통계 조작은 후진국에서나 하는 일이지. 보통 그렇게 생각해 왔잖아요. 근데 그 신뢰가 지금 처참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부나 관련 부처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던 이건 뭔 얘기일까요? 공인된 그런 수치가 별다른 설명도 없이 갑자기 조정돼요. 그리고 숨겨졌던 숫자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고요. 아이, 물론 모든 거 이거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 실수가 아예 없을 수는 없겠죠. 조그만 차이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런 실수도 한 번, 뭐 넓게 봐서 두 번, 여기까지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세 번 넘어 계속 반복된다면 의심이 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죠. 실력이 없다라고 보기에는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는 아니잖아요. 지금 후진국 아니잖아요. 왜 이런 지적을 하느냐? 이것도 경불진에서 여러 차례 얘기했었죠. 다들 아시다시피 국토교통부의 주택 통계에서 사라졌던 19만 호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이 1900호도 아니고 무려 19만 호. 이게 지난해 주택 인허가 실적에서 3만 9천여 호, 착공 실적에서도 3만 2천여 호. 그리고 이건 틀릴 수가 없는데 준공 실적에선 무려 11만 9천여 호. 합치니까 19만 2,330호. 이게 공급 통계에서 빠졌다가 다시 나왔다는 겁니다. 들통난 다음에 어이구 이거 실수했네 라고 국토부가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는 이미 저희가 한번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3월 27일 입주 예정 아파트, 이때는요 19만 호까지는 아니었어요.
18만 호가 사라졌다. 부동산 시장 영향은 이런 제목으로 했던 방송에서 이것 좀 의심스럽다라는 수치를 얘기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로 드러난 거예요.
네. 국토부 윗대가리들도 스마트폰 렌즈가 갑툭튀 하니까 아, 지들도 이게 유행인가 보다 그랬던 모양이죠.
아하, 그렇지만 이게 숫자가 어마무시한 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 19만 호, 이게 숫자로 얘기하니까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지만요. 이게요, 수도권 웬만한 기초자치단체의 주택 총량, 이것과 맞먹는 숫자라는 겁니다. 지금 서울 노원구의 주택 다 따지면 얼마인 줄 아세요? 그 숫자가 19만 2천 호예요. 그 노원구에. 강남도 17만 8천 호, 경기도 시흥이 18만 8천 호, 그리고 박 PD가 살고 있는 안양도 18만 5천 호. 근데 요번에 빠진 게 19만 호. 장난이 아니죠. 이런 숫자가 지자체 하나가 날아갈 정도의 그 숫자가 빠져서 정부나 언론들은 뭔 얘기했습니까? 공급이 부족하다. 이거 설파했으니 국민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정부와 언론들이 공급 부족 이 주장을 너무나 가열차게 했기 때문에 이에 불안을 느껴 서둘러 집을 사셨던 분들도 간혹 계실 거예요. 많을 것 같습니다. 하향 안정화되던 주택시장이 또다시 불안해지고 있잖아요. 바로 이렇게 19만 호 이거 통계에서 누락시키고 공급 부족을 설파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더 가관이 있어요. 뭐냐? 이 사실이 들통났는데 책임지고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라고 빌어도 시원치 않을 국토부 관계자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 엑셀이 후졌다.
아이고 겨우 얘네들이 엑셀 가지고 하겠습니까? 공식적인 프로그램으로 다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지난해부터 공급 정책의 목표 지점은 인허가 착공이었다. 이번 통계 정정으로 정책적 판단은 달라지지 않았다. 19만 호가 빠져도 문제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얼마 전에 이 국토부 관계자 소식을 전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어우, 정부가 이렇게 발뺌하는 거 보니 정부가 누락한 게 또 있지 않을까? 이것뿐이 아닐 것 같다. 라는 의문을 제기했었잖아요. 근데 이런 우려마저도 사실로 또 드러나고 있어요. 이것도 이번 주 초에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지난 14일 정부가 PF 부실 문제에 칼을 빼들었다. 저축은행과 건설업계에 폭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칼을 빼들었다 라고 언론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다음 달부터 강화된 평가 잣대로 사업장 옥석 가리기에 나선다. 언론에서 많이 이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재미난 점이 있다고 저희가 지적했었잖아요. 왜냐하면 이 발표 전에 당국, 금융당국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이 PF 부실 규모를 언급한 바가 있어요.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때 나왔던 숫자가 135조 원. 와, 이것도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번에 PF 부실 문제에 칼을 빼들었다 하면서 다시 밝힌 PF 부실 규모가 230조 원이 돼요. 아니, 95조 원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겁니다.
네.
아니, 95조 원이 누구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이게 왜 갑자기 툭 튀어나옵니까? 이에 대해 정부는 이렇게 해명을 합니다. 기존의 본 PF와 브릿지론을 대상으로 하던 사업성 평가를 토지담보대출과 채무보증, 약정에 대해서도 실시하고 대상기관의 관령 토지 신탁, 공동대출 이런 것 등으로 PF 대출을 크게 늘려온 새마을금고까지 포함시켰다 라고 해명을 해요.
포함을 시키는 게 정상이지 그동안은 포함을 안 시켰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특히 새마을금고 이 부실 얘기 지난해부터 저희가 여러 차례 얘기 드렸잖아요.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언론들에서도 몇 차례 언급을 했었고요. 이 PF 때문에 새마을금고가 위험하다. 그런데 지금 와서 위험해 보이니 포함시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총선을 앞두고 부실 규모를 축소하려고 했다가 이제야 총선 끝나니까 실토한다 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근데 또 있죠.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산 넘어 산입니다. 지난달 30일 국토교통부가 어이구 이렇게 발표했어요. 주택 통계를. 지난 3월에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64,964가구 이렇게 집계됐대요. 그래서 이는 지난해 12월 이후 4개월 연속 증가한 건 맞지만 상승폭이 매우 적다. 0.1%밖에 안 된다. 그러니 부동산 시장이 지금 나아지고 있다. 특히 악성 미분양으로 분류되는 준공 후 미분양 있죠. 이게 7개월 연속으로 증가하긴 했지만 이것도 상승폭이 0.1%밖에 안 된다. 크게 둔화됐다. 이 통계가 나오자마자 많은 언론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분양이 해소되고 있다. 증가는 했지만 0.1%. 이건 증가 안 한 거나 마찬가지지 않느냐. 그러면서 또 갖다 붙인 게 뭐냐? 주택 매매량. 이게 총 52,816가구. 그래서 전월 대비 21.4%, 전년 동월 대비로는 0.9% 증가했다. 이렇게 썰을 풀었거든요. 왜 이런 썰을 풀었을까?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미분양 적체되고 있다고 했었는데 그게 아니다. 이제 해소되고 있다. 미분양이 해소되면 집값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 집 살려고 좀 기다렸던 분들 지금이라도 서둘러라. 잘못하면 집값 더 올라가니까. 갭 투자 지금 다시 시작해라 라고 부추긴 거잖아요. 하지만 정말 미분양이 이 국토부 통계처럼 해소되고 있을까?
이상한 점이 많잖아요. 요즘요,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 보면 불 꺼진 집이 그렇게 많어. 실제로 뭐 저희가 팩트를 확인한 건 아니고 SBS가 단독으로 정부 통계 한 방을 제대로 먹이더라고요. 뭐냐면 SBS가 못 믿을 부동산 통계 전국 미분양 실제로는 2.6배 이런 단독 기사를 내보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 정말 황당해요. 아니, 우리나라 통계를 이렇게 허술하게 한다고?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SBS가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와 함께 2017년 이후 신규 분양단지 약 197만여 공동주택의 등기부 등본 그리고 건축물 대장 이거를 다 조사를 했대요.
어우, 돈 좀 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경불진 두 PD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건. 아무튼 SBS가 이렇게 돈을 써서 그렇게 분석을 했더니 어떻게 됐느냐? 현재 소유주가 개인이 아니라 시행사나 분양대행사인 미분양 추정 물량. 이거 뭔 얘기인지 다들 아시죠? 아파트 안 팔리면 그냥 시행사에 하고 떠넘기는 경우 많다는 얘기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추정되는 물량이 29,632채나 됐다는 겁니다. 이게 뭔 얘기냐? 다 지어진 다음에도 오랜 기간 동안 소유주가 개인이 아니라 시공사나 시행사인 경우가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이게 SBS가 이거 혹시 부풀려지는 게 아닐까? 그래서 조합이나 신탁사가 보유한 물량도 있잖아요. 요거를 제외했는데도 29,000채가 넘는다. 29,000채. 이거 거의 다 악성 미분양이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숫자가요, 국토부가 발표했던 그 숫자와 비교하면 2.6배나 많다는 겁니다. 아니, 2.6%도 아니고요. 2.6배가 차이 난다면 이게 실수일까요?
혹시 지방의 미분양 아닌가요?
처음에는 다들 그렇게 생각했어요. 지방이야 아무래도 이게 통계가 조금 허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정반대예요. 특히 경기도 악성 미분양이 국토부 발표에는 1182가구, 이것밖에 안 된다 했는데 SBS 분석을 보니까요, 무려 6,698가구나 돼요. 6배가 차이가 나요. 근데 서울은 더 많습니다. 서울의 국토부 발표는 이 악성 미분양 455가구. 아니, 서울은 그냥 족족 팔려나간다는데 악성 미분양이 455가구나 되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숫자마저도 이게 적었다는 거예요. SBS 분석을 보니까 3,090가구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6배 넘게 차이 나고요. 인천도 마찬가지예요. 국토부 발표는 611가구밖에 없다고 했는데 SBS 분석을 보니까 3,714가구.
이것도 6배가 넘게 차이가 나잖아요. 오히려 전남 국토부 발표가 1210가구였는데 SBS 분석에서는 1570가구. 지방은 차이가 오히려 적어요. 이게 뭔 얘기일까? 한마디로 장사가 되는 수도권에서는 미분양, 특히 악성 미분양이 적게 집계되고 있다. 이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도대체 이 국토부에서 발표하는 미분양, 이 통계가 틀리는 이유가 뭐지? 이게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근데 예전에도 저희가 한번 지적한 바가 있는데 이거 다시 한번 지적해야 될 것 같아요. 미분양 통계, 이거 집계하는 방식이 너무나 후진적입니다. 왜냐면요, 미분양 통계 앞서 언급했듯이 이거는 국토부에서 발표해요. 한마디로 공인된 통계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죠. 국토부가 이 책임지고 발표하는 자료니까 국토부가 직접 불 꺼진 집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하고 미분양 통계를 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거예요.
아, 그렇게 부지런할까요?
아니 그래도 국토부가 자기 이름 걸고 발표하는 건데, 정부 기관이 발표하는 건데, 근데 예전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그게 아니잖아요. 이 미분양 통계 이거요, 건설사들이 자발적으로 신고합니다. 그 신고한 거 그냥 집계만 해요. 이 국토부가 현장에 직접 가서 공무원들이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건설사들이 아, 이번 달 우리 건설사 미분양 몇 가구예요. 이렇게 <laughs> 자발적으로 신고한 거 그냥 집계해가지고 발표한다는 겁니다. 이거 너무나 황당하지 않습니까? 특히나 상식적으로 생각해도요. 미분양, 이 건설사가 대놓고 홍보할 리가 없겠죠. 왜냐하면 팔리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이를 정확히 신고할 건설사가 있을까요? 이 팔리지 않아도 아, 우리 잘 팔리고 있어요. 미분양 없어요. 이래야 할 판인데 하다못해 우리가 시장이나 이런 데 가도 안 팔리는 물건들 그런 거 있어도 앞에 돈통 쌓아놓잖아요. 이만큼 잘 팔리고 있어요. 이렇게 호객행위 하잖아요. 만약에 안 팔리는 물건이라는 사실 이게 소문이 나면 그 물건 누가 살려고 하겠습니까? 반값 할인하지 않으면요.
예. 피라미드 영업하는 분들이 왜 망합니까? 안 팔리는 거 자기가 다 사서 <laughs> 결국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런데 수억이 왔다 갔다 하는 부동산 더욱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니 이 단지에 미분양 있어요. 그러면 누가 거기 계약하려고 할까요? 이제 한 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바로 계약하셔야 돼요. 이렇게 마감된다고 부추겨야 팔릴 판인데 당연히 건설사 입장에서는 미분양 이거 제대로 신고할 턱이 있겠습니까?
예.
그런데도 이를 건설사들에게 자발적으로 신고하라? 이러면 알아서 적당히 니네들이 거짓말 해봐. 니네들이 숫자 만들어봐. 이거 정부가, 국토부가 나서서 부추기는 거 아닌가요?
예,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줍줍 마케팅이죠. 이거 주스면 수억 원 차익 얻을 수 있다 라면서 요즘은 광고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광고하려면 미분양 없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이 문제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지적했고요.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특히나 과거 IMF 때 정부가 미분양 주택에 대해 세제 혜택 주겠다 하니까 자발적 신고가 2배 이상 갑자기 확 늘어났었거든요. 그런 사실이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미분양 통계를 주무부처인 국토부는 손 놓고 건설사들에게 자발적으로 해라. 건설사들의 양심에 맡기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우리가 열내면서까지 알아볼 필요가 있을까? 필요가 있어요. 왜냐? 미분양 통계가 부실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 진단 제대로 못하게 되겠죠. 공급 대책, 정책적 처방. 이것도 잘못 갈 거 아닙니까? 잘못된 처방이 내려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시장 참여자들, 아, 당장 집을 사야 되는데, 아니면 전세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분들 판단이 잘못될 수 있잖아요. 이 때문에 평생 모은 돈, 소중한 내 돈 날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국토부가 통계를 엉터리로 내는 바람에요. 이 때문에 미분양 통계 신고를 의무화할 필요가 있다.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주장을 했고 저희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데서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SBS가 취재하면서 이거 고치지 않을 것인지 국토부에 물어봤더니 국토부는 이렇게 얘기해요. 통계의 오랜 추이를 보는 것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당장의 집계 방식의 변화는 어렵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도대체?
<laughs>
이 SBS 기자한테 국토부 관계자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아니 그러면 잘못된 통계는 그냥 믿으라? 이게 추이만 봐라? 이런 얘기입니까? 아니 게다가 더 가관인 것은 현 정부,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 부동산 통계 조작했다며 압수수색까지 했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살펴본 것만 세 차례, 이것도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른 방법을 제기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 부동산 관련 통계에서 아예 국토부를 손떼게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허.
왜냐하면 부동산 같은 경우 특수성이 있다며 거의 모든 통계에 국토부가 관여하거든요. 통계청에서 안 해요. 근데 이를 아예 막아버리면 어떨까? 아예 별도의 기관, 특히 정치적 독립성이 확보된 기관에서 이 부동산 통계 관련된 작성과 관리를 맡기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면 그것도 힘들다면 등기소, 이 부동산이 등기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등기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잖아. 이런 등기소 같은 기관까지 참여시켜가지고 좀 더 정확한 통계를 만들자라는 주장도 있거든요. 아니 등기소까지 끼는 건 너무 복잡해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영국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부동산 통계 4개 공공기관이 합작해서 만듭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토지등록청, 그리고 통계청, 그리고 스코틀랜드 등기소. 이런 공공기관들이 합작해서 만들어요. 그러니 신뢰할 만하겠죠.
아유, 우리나라에서 만약 이렇게 하라고 하면 각 기관 공무원들 난리 날 겁니다. 서로 책임 미루느라.
그렇죠. 그러면 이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 같은 경우. 미국도 정부 통계 이거 계속 발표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정부 통계만 발표하는 게 아니에요. 민간 통계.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를 경쟁을 시킵니다. 어느 게 더 시장을 더 정확하게 분석하고 발표를 하는가. 어떻게 하냐면요. 50개 주와 400여 개 도시의 주택값을 월간, 분기별, 연간 이렇게 나눠서 발표하는 FHFA라는 이런 주택가격 지수가 있거든요. 이게 정부에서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과 함께 민간금융사인 S&P 아시죠?
예.
S&P에서 발표하는 CS 지수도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몇 개의 지수가 더 있긴 해요. 하지만 가장 주목받는 게 이 두 가지 지수인데 이 지수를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좀 더 현실에 가까운 통계를 내라. 만약에 한 지수가 너무나 틀리게 나온다. 앞서 얘기처럼 미분양 실적이 2.6배 차이 나면 그 낸 곳은 바로 도태될 거 아닙니까? 누가 그 말을 믿겠어요. 게다가 이렇게 가능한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부동산 원이나 이런 데서 발표되는 걸 보면 이게 가능해? 라고 생각되는 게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한 가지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지적했지만 아니 부동산 통계를 주 단위로 내. 아니 우리가 부동산 뭐 과자 사듯이 아 오늘 살까 해서 바로 삽니까? 몇 달은 고민 고민 끝에 사잖아요. 전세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주 단위 발표를 해요. 전 세계 나라에서는 짧아도 월 단위 발표를 하지 우리나라처럼 주 단위 발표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상식적으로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하는 부동산 시장에서 주 단위 발표. 이거 왜 할까? 이거 투기 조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보면은 통계를 그래도 정확하게 깔끔하게 반영한다고 느낀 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코스피와 KBO거든요. 차라리 국토부는 이 집값과 미분양과 관련된 이런 통계 KBO나 코스피에 맡기는 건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이번 기회에 부동산 통계 신뢰성을 높이는 진짜 강력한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통계에 대한 국가의 신뢰 와장창 무너져 버리고요. 그리스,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처럼 경제 위기에 빠질지도 모를 것 같아요.
분명한 건 꼭 실력 없는 애들이 통계를 조작하죠. 성적표 받았을 때 성적 나쁜 애들 조작하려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